솔직히 고백하자면 한때 제 삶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품고 살면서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았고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느끼며 살았습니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스마트폰부터 찾았고 의미 없는 숏폼 영상을 넘기며 몇 시간을 침대 위에서 허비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자극적인 것들에 빠져 소중한 시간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Triple kill.
방은 발 디딜 틈 없이 어지럽혀져 있었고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설거지들을 보면서도 내일 해야지 하며 외면했습니다. 스스로가 패배자처럼 느껴졌고 내일이 오는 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다는 생각에 몇 개월 동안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저는 다시 제 삶의 주도권을 되찾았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도 흔들리고 계신가요? 상처받은 마음 때문에 방향을 잃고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바닥에서 다시 올라올 수 있었던 삶의 균형을 잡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먼저 정리하세요. 무엇을 정리하냐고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가 힘들어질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의외로 마음이 아니라 주변 환경입니다. 어질러진 방, 의자에 산처럼 쌓여있는 옷과 빨래, 싱크대를 가득 채운 그릇들. 심리학적으로 우리가 머무르는 공간은 우리 마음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만사가 귀찮아 방이 어질러지고 반대로 방이 엉망이면 그 혼란스러움 때문에 마음도 정돈되지 않죠. 그야말로 악순환입니다. 즉, 우리가 머무는 공간은 우리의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지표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주변이 엉망이라면 그건 지금 여러분의 삶도 정리가 필요하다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공간을 돌보지 못하면 결국 자기 자신도 제대로 관리하기 어려워지니까요. 그러니 우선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보세요. 거창한 대청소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당장 눈앞에 굴러다니는 쓰레기 하나를 줍는 것, 자고 일어난 이불을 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물건이 제자리를 찾아갈 때 우리 마음속에 복잡하게 얽힌 생각들도 하나둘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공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나 자신의 위생입니다. 우울하고 무기력할수록 씻는 게 세상에서 제일 귀찮은 일이 되죠. 하지만 억지로라도 몸을 일으켜 샤워를 하고 면도를 하고 내가 좋아하는 향수를 뿌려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나는 관리를 받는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감각을 뇌에 심어주는 의식입니다. 이 작은 상쾌함이 삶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정의하세요. 우리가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무의식적으로 SNS만 들여다보는 이유. 단순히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바로 삶의 방향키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목적지가 없는 배는 파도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방향 없이 떠밀리듯 살아가면 결코 원하는 곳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종이를 꺼내 적어보세요. 이상적인 당신의 하루는 어떤 모습인가요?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사람인가요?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는 사람인가요? 머릿속에만 있던 다짐들을 종이에 적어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자, 이제 현실적인 목표를 정할 차례입니다. 앞으로 1, 2년 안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 딱 두 가지에서 세 가지만 정해보세요. 욕심내지 마세요. 목표가 많으면 오히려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단 두세 가지의 핵심 목표에 집중하면 방향이 명확해지고 우선순위를 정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 목표들을 눈에 가장 잘 띄는 곳에 붙여두세요. 매일 그 종이를 보면서 자신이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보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매일 눈으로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무의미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세요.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입버릇처럼 하는 말, 기억하시나요? 목표는 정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스스로에게 딱 한 가지만 물어보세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은 무엇일까?
많은 분들이 목표를 세우고도 쉽게 포기하는 이유는 너무 먼 미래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의욕이 앞서서 내일부터 새벽 5시 기상, 독서 1시간 같은 거창한 계획을 세우죠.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3일 뒤에 포기하며 자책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 뇌가 급격한 변화에 거부감을 느껴서 그렇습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 하면 번아웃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속는 셈 치고 아주 작은 것부터 해보세요. 일찍 일어나기 대신 눈 뜨자마자 이불 개기. 생산적인 사람 되기 대신 일어나서 30분간 폰 안 보기. 이 작은 성공들이 쌓여야 뇌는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어? 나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네? 라고요. 그렇게 자기 효능감이 생기면 그때 그 다음 단계를 추가하고 꾸준히 반복하면 됩니다. 네 번째, 하루를 구조화하세요. 지금 뭐 하지? 라고 고민하는 순간 우리 뇌의 에너지는 급격히 소모됩니다. 이걸 결정 피로라고 하죠. 아무 계획 없이 하루를 시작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가장 쉬운 일, 즉 유튜브 보기나 눕기로 도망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루를 미리 정리해두면 자연스럽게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삶의 통제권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거죠. 처음부터 엄격한 스케줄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완벽한 시간표 필요 없어요. 작은 일이든 큰 목표를 위한 일이든 상관없습니다. 그저 오늘 해야 할 일 딱 세 가지만 적어두세요. 그리고 하나씩 지워나가는 겁니다. 그 체크리스트가 하나씩 지워질 때 느끼는 작은 성취감. 그게 바로 우리를 계속해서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연료가 됩니다.
다섯 번째, 일단 몸을 움직이세요. 여러분, 우울과 무기력은 정적인 상태를 좋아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우리를 바닥으로 끌고 내려갑니다. 이 고리를 끊어내는 가장 빠른 방법은 심박수를 높이는 겁니다. 운동은 단순히 건강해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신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자존감도 올라갑니다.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필수 조건입니다. 거창한 헬스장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지금 당장 운동화를 신고 20분만 걸어보세요. 땀이 조금 나고 심장이 뛰기 시작하면 놀랍게도 복잡했던 머릿속이 거짓말처럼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는 스스로 한 약속을 지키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론 귀찮고 미루고 싶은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타인과의 약속은 칼같이 지키면서 왜 나 자신과의 약속은 그렇게 쉽게 어기시나요? 스스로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존감은 거울을 보고 난 멋져라고 외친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정한 규칙을 내가 지켜냈을 때 비로소 나는 나를 믿을 수 있다는 자기 신뢰가 쌓이며 만들어지는 겁니다. 꾸준함을 유지하세요. 과거의 습관이 다시 돌아오려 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실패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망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나는 안 되라고 자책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어제는 실수했지만 오늘은 다시 노력하고 있어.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는 넘어지는 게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계속 머무는 것입니다. 삶을 180도 바꾸는 마법 같은 비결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내가 정리한 책상, 30분 일찍 일어난 아침, 땀 흘리며 걸었던 20분이 모여 결국 여러분을 더 단단하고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제 삶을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거창한 결심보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끄고 이불 정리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조금 더 단단해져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